그 다음은 어 <laughs> 마틴 스콜세지 관련 소식인데, 이분 이분이 이제 일단은 지난번에 어, 아이리시맨을 넷플릭스랑 함께 음, 그거를 했었는데, 일단은 지금 차기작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네.
차기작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일단 그때 뭐 그 차기작도 지금 어, 스트리밍 공개를 좀 하려고 하는데, 넷플릭스가 아닌 이제 애플이랑 어, 계약을 맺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그에, 그와 모자라 지금 차기작뿐만 아니라 이후에 이제 마틴 스콜세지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작사인 이름이 뭐냐, 시켈리아 프로덕션에서 만드는 영화가 이제 애플이 독점 배급하는 형태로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원래는 이제 파라마운트가 이 이제 차기작을 개봉할 예정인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나서 포기를 한 상태에서 어 애플이 이게 이거의 계약 계약 자체만 지금 어 백팔십억 달러, 아니지 일억 팔천만 달러라고 하네요. 이게 딜이 얼, 이게 얼마짜리인지는 모르겠으나 뭐 애플이니까 돈을 엄청나게 썼겠죠.
그렇겠죠. 얘네도 영화 개봉은 하는 거예요? 극장 개봉은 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 관련 딜이 어떻게 되는지는.
어.
예, 왜냐면 아이리시맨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를 공개를 하되 그때 스콜세지가 그래도 극장에는 걸어주세요라고 해갖고 넷플릭스가 받, 받아들여서 한 삼 주 정도 극장에 걸었던 걸로 알거든요.
네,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우리나라에서도 독립영화, 아니, 독립영화관 쪽에서 걸었고요. 네.
네, 메가박스에서도 상영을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희 동네 메가박스에서 상영을 했었어요.
아, 그럼 그거 씨지비하고 롯데시네마만 반대했던 모양이네요. 그거에 대해서.
아,
그 당시에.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네, 있네요. 메가박스 넷플릭스 최신작 아이리시맨 개봉 확정해가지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보도자료 뿌렸었네요.
애플이 굉장히 지금 열심히 콘텐츠 확보에 또 이제 그 다른 회사들은 저, 가지고 있지 않은 돈을 쇼미더머니를 막 찍어내면서 지금 하고 있는데, 뭐 이번에 그레이하운드도 그랬고, 그 톰 행크스 나오는, 원래는 이게 소니가 개봉을 시키려고 했는데 뭐 코로나로 뒤집어지면서 어, 배급 스트리밍 배급권을 이제 애플한테 팔았어요. 그래서 애플이 어, 애플 티비 플러스 독점으로 해갖고 공개를 했는데 꽤 반응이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뭐 저는 보지 못했는데, 보지 않았는데.
아,
그러고 그 다음에 그, 그러고 이제 요번에 그 옛날에 이제 이완 맥그레거가 자기 오토바이 타고 친구랑 오토바이 타고 하는 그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옛날 비비씨로 만들었던 건데 이제 약간 로드 트립을 떠나는 뭐 Long Way Down이었나 그랬는데, 지금 요번에 그거의 후속 시리즈를 애플을 통해서 공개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애플이 무슨 그것도 요즘 시대와 맞게 전기 할리 데이비슨 바이크를 탄답니다. <laughs>
음.
그래서 그것도 지금 촬영을 마쳤고 올해 개봉, 올해 공개를 앞두고 있다고 해요. 그죠? 애플 티비 플러스를 통해서. 그것도 참 신기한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굉장히 애플이 콘텐츠 확보에 굉장히 애를 쓰고 있고, 일단 오리지널 지금 제작도 하고 있기는 해요. 그, 그, For, For Mankind 시즌 투 지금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 뭐, 아마 모닝쇼도 시즌 투 제작하다가 지금 약간 중단한 상태인데, 그래서 그러는 김에, 아, 요즘 시국을, 시국에 맞춰야 되지 않겠냐 싶어서 지금 대본을 좀 바꾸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가 반영되게, 뭐, 그, 시, 작가, 이제 시나리오를 좀 바꾸고, 있- 지금 각본을 좀 바꾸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었고요.
아.
네, 그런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뭐, <laughs> 뭐, 천하에, 사실, 사실 이런 명감독일수록 그, 사실 자기가 원하는 그 비전을 실현을 하려면 돈이 중요하죠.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